이자겸의 난이라고 해도 이자겸이 별로 이제 자기가 반론을 펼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동기는 정말 이 고려사에도 기록될 정도로 엄청난 그 부정부패와 그 뇌물을 받고 이 소위 말하는 권력형 부정축제를 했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또 이자겸이 가지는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와 관련해서 또 이자겸의 난에 또 어울리는 그런 또 불명예를 감수할 수밖에 없었다.
네. 네.
역시 그 권력은 해와 같아서 가까이 가면 타서 죽고 멀어지면 얼어서 죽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음,
자명한 것은 썩은 해는 빛날 수도 없고 그런 해는 존재할 수도 없을 뿐더러 결국 부패한 정권은, 부패한 권력은 반드시 망한다는 것을 오늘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고려시대 역사를 지금까지 정리해보면 태조부터 목종까지 호족의 시대가 있었고 현종부터 시작되는 문벌 귀족의 시대가 있습니다. 이 문벌 귀족의 시대가 이 무렵이 되어서 국왕과 대표적인 문벌 귀족의 분열, 대립 이런 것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때부터 고려사회가 지배층 내부의 분열을 거듭하게 되고 약 10년 뒤에 묘청의 난, 그리고 그로부터 수십 년 뒤에 무신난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자겸의 난이라고 부르는 이 사건은 그런 의미에서 고려 전기사회가 하나의 고비를 맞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나라를 어지럽히고 이렇게 막 임금을 해하려고 한 신하를 난신적자라 그러잖아요. 네. 난신적자의 전형. 이자겸에 대해 살펴봤고 또 이자겸 난이 고려사에서 갖는 의미까지 이렇게 짚어봤습니다.